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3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동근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5 시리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해요. 5 시리즈 지금 많은 분들이 대기 계약을 넣어주시고 있는데 지금 저희 전시장에 있는 차량은 530i M Sport 소피스토 그레이 컬러입니다. 네, 일단은 530i가 베이스 모델이 있고 M Sport 모델이 있는데요. 베이스 모델은 8,420만원, M Sport 모델은 8,870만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공차 중량은 1905kg, 그리고 전장 5060, 전폭 1900, 전고는 1515, 휠베이스는 2995로 되어 있습니다. 배기량은 1998cc고요. 4기통, 4륜구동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520i랑 많이 비교를 하시면서 금액대가 갑자기 확 높아지시는 바람에 이제 왜 그렇게 가격대가 높아지냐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저희 530i는 이제 일단 4륜, 네, 530i 베이스도 모두 다 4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최고 출력은 258마력, 네, 엔진 최대 토크는 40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최고 속도는 이제 250km, 제로백이 6.1초까지 나오는 엄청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또 킬로그램, 그러니까 공차 중량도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연비가 괜찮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연비는 복합으로 하셨을 때 11.1이 나오기 때문에 연비 또한 정말 다 잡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48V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복합 연비도 잘 잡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트렁크 용량은 520리터로 매우 큰 편이에요. 네, 다른 타 브랜드 차종에 비해서 더 큰 이런 트렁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께서 정말 유용하게 타실 수 있는 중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 세계 두 번째로 한국에서 많이 팔리는 BMW 5 시리즈 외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새로 나온 BMW 언어 중 하나인 Iconic Glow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Iconic Glow는 차량 kidney 그릴 바깥쪽에 불빛이 발광하여 밤에 야간 시에 앞차가 우리 차를 쉽게 인지하고 존재감을 높여줬습니다. 앞에 그릴은 막혀 있는데요. 엔진의 워밍업을 위해서 막혔다가 식힐 때는 열어주는 역할도 하고요. 고속주행 시나 스포츠 모드에서는 공기저항 계수를 줄이기 위해서 닫히기도 합니다. 물론 후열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좌우로 움직이거나 빨리 달리면 멀리 비춰주고 속도를 줄이면 넓게 퍼지거나 앞에 선행차가 있으면 방해를 하지 않기 위해서 내려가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BMW 차량들의 큰 특징은 앞에 본네트가 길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여담으로 15년 전에 BMW 5 시리즈와 국내 차량이 전면 추돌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BMW는 본네트의 60%가 부서졌고 국내 차량은 40%가 부서져서 SBS 뉴스에서는 현대차가 더 튼튼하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열흘 있다 정확히 정정이 됐는데요. 본네트가 60%가 부서졌으면 40% 충격이 운전자한테 가해지는 거고요.
본네트의 40% 없어졌으면 60% 충격이 운전자한테 가해지는 거기 때문에 본네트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BMW 5 시리즈는 차체 크기가 5m가 넘습니다. 보통 크기로 소중대를 따지면요, 5m 넘는 차량을 대형 세단이라고 하는데 이 차량은 5m가 넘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손잡이가 요즘 나오는 히든 타입이 아닌데요. 이런 타입을 쓰는 이유는 차가 사고가 났을 때 운전자를 구하기 위해서 구급대원들이 신속하게 뜯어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여담으로 히든 타입은 사고 났을 시에 빠른 구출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겨울철에 이슬이 맺혀서 어는 바람에 열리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BMW의 특징인 휠베이스 축간거리가 굉장히 멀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주행 시에도 안전하고 코너 시에도 안전하고 실내 공간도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휠베이스 축간거리 앞바퀴와 뒷바퀴가 멀다는 것은 그만큼 안정감이라든가 실내 공간이 확보가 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앞에는 245mm, 뒷타이어에는 275mm의 비대칭 타이어가 들어갔는데요. 보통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차량들은 동물로 비유하자면 뒷다리가 발달된 동물들이 굉장히 잘 달립니다. 반대로 앞다리가 발달된 동물들은 뭐가 있을까요? 하이에나가 있겠네요. 하이에나 같은 경우는 달리기를 못하기 때문에 동물들이 남은 사체들을 뜯어먹는다고 합니다. 이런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이나 후륜구동 기반 차량들이 달리기 성능이 월등히 좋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차가 출발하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기 때문에 뒷바퀴의 접지력이 높아져서 스타트가 빠릅니다. 반대로 제동거리인데요. BMW가 2024년도 우리나라 들어오는 모든 수입차 중에서 가장 안전하게 뽑힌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제동거리 짧은 이유는 보통 차량들은 앞에 하중이 많이 쏠리기 때문에 뒷바퀴가 많이 들리는 노즈다이브 현상이 많은데요. BMW 차량들은 앞바퀴와 뒷바퀴의 무게 밸런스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브레이크 밟더라도 뒷바퀴가 들리지 않아서 제동거리라든가 승차감이 좋고 회피기동이 가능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모든 수입차 중에 가장 안전한 차로 뽑혔습니다. 보여드리자면 보통 차량들은 앞에는 브레이크 디스크를 큰 거 쓰지만 뒤에는 작은 걸 씁니다. 왜냐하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뒷바퀴가 들리면서 세게 잡을 필요 없기 때문에 브레이크 디스크를 작은 걸 쓰는데 BMW 차량들은 앞바퀴와 뒷바퀴의 브레이크 디스크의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 말은 브레이크 밟더라도 뒤가 안 들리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머플러 부분도요. 지금 안 보이긴 하지만 아래쪽에 두 개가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머플러도 정차 중에는 인도 방향은 매연이 나오지 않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 출발할 경우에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은 굉장히 넓게 열리기 때문에 큰 짐을 넣으실 때도 굉장히 편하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스페어 타이어가 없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높기 때문에 가로 세로 불규칙한 물건도 실을 수 있고요. 물론 뒷좌석을 4대 2대 4로 원하시는 만큼만 접으셔가지고 가로 세로 불규칙한 긴 짐도 실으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개폐 방식은 무거운 물건을 들고 계실 때 핸드폰의 마스터키라든가 아니면 일반 키를 가지고 가까이 가셔서 간단한 킥 모션을 통해서 넣거나 열 수도 있습니다. 버튼을 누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살짝만 잡아당기게 되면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은 달리는 것보다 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BMW가 굉장히 잘 멈추는데요. BMW 전차형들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비상등이 들어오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뒷차 가까워지더라도 비상등이 자동으로 점등되게끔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BMW 차량들은 소재 공학이 좋은데요. 압축 알루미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본네트라든가 도어, 그리고 천장 부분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급 대비 150kg 이상 가벼워서 더 잘 달리고 잘 멈추고 연비가 좋고 소모품을 오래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안전을 위해서 광각 미러가 들어가 있어서 넓게 보이거나 후측방 경고등이 탑재되어 있어서 운전 시에 차량을 쉽게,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을 쉽게 인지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속주행 시에 풍절음이라든가 공기저항계수를 줄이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 작을수록 이뻐 보이기 때문에 투톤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5 시리즈의 실내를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My Mode입니다. My Mode는 BMW Interaction Bar를 통해 다양한 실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각적 효과와 감성적인 조명으로 운전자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만카돈 라우드 스피커 시스템입니다. 강렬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가 인상적인 하만카돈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 시스템은 12개의 스피커와 205W의 출력으로 최고의 음향을 자랑합니다. 비디오 스트리밍입니다. BMW Curved Display에서 비디오 스트리밍 기능을 통해 유튜브 앱을 통한 각종 영상 및 미디어 시청이 가능합니다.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입니다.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기능은 최대 210km의 속도에서 차선 및 차간 거리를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교통체증이 심한 상황에서 유용하며 긴급 상황에서는 제동이 걸려 멈춘 후 자동으로 다시 출발합니다.
파노라마 글래스 선루프입니다. 파노라마 글래스 선루프는 실내를 더욱 넓어 보이게 하며 시원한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시트는 comfort 시트와 메리노 가죽이 적용되어 있고 앞좌석은 전동식 시트 조절, 메모리 기능이 가능합니다. 또한 열선 시트의 경우 앞뒤로 전부 다 가능하며 통풍 시트는 앞좌석만 가능합니다. BMW curved 디스플레이 경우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4.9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